안녕하세요. 우리 선생님들, 원장님들 잘 지내셨죠? 네, 오늘은 어떠세요? 네, 아이들하고 무탈하게 잘 지내셨죠? 네, 사건, 사고가 우리가 없을 수가 없습니다. 어린이집에서는 아주 작은 일부터 시작을 해서, 자잘자잘하게 우리 선생님들의 마음을 다치는 그런 사건들도 있는데요. 예, 보육교사에게 똥싸대기가 웬말이냐라고 해서 국민동의 청원에 올라온 그런 내용입니다. 세종시에서 일어난 일면 기저귀 똥싸대기 관련 그런 내용인데요. 국회 동의 청원에 동의가 5만 명을 넘었으면서 소관 상임위원회에 붙여지게 되었습니다. 12일 날, 네, 이달 12일 날 올라왔는데 4일 만에 16일이죠. 5만 명의 동의를 받아서 종료된 그런 동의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또 이 사건인 세종 남부경찰서에서 맡게 되었는데요. 이 학부모가 자신의 아이가 아동학대를 당했다고 112에 신고를 했습니다. 자신의 아이가 정서적 학대를 당했다. 아이가 혼자서 자고 또 산책 후에 배회했는데 선생님이 그냥 두었다. 그래서 우리 아이는 정서적 학대를 당했다라고 해서 경찰서에 112에 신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학부모를 찾아갔겠죠. 그랬더니 학부모가 선생님에게 똥기저귀를 던져버렸습니다. 이 똥기저귀에 선생님은 얼굴을 맞고 그 다음에 옷에 안경에 똥이 묻었던 그런 사건이었다고 볼 수 있어요. 네, 이 사건을 접하고 또 자기 부인이 학부모가 던진 똥기저귀에 맞아서 얼굴에 옷에 안경에 똥이 묻은 그런 어떤 상황을 보고 남편이 참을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남편이 국민동의 청원을 한 그런 사건입니다. 그래서 국민동의 청원을 우리가 9월 12일 날 했습니다. 남편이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면 청원 취지가 부당한 갑질로부터 보육교사, 어린이집 교사를 보호해 주세요라는 그런 내용으로 청원을 올렸습니다. 똥싸대기를 봤습니까? 막장 드라마에 김치 싸대기는 봤는데 현실에서 똥싸대기를 볼 줄이야. 와이프 얼굴 반쪽이 똥으로 덮여있는 사진을 봤습니다. 올 초부터 어린이집에서 지속적으로 폭언과 부당한 요구, 아동학대, 무고 등 갑질하는 학부모로 인해 고통받는 와이프를 보며 퇴사를 강하게 권유했는데 결국은 이렇게 되네요. 저는 제 와이프가 아니라고 믿지만 아동학대는 경찰이 조사해 결과가 나오면 처벌받겠습니다. 아동학대로 어린이집의 CCTV를 경찰에서 조사하면 조사 상황 외에 미비한 사항이 추가적으로 나올까봐 원장님들을 억울하지만 사과를 종용하는 경우가 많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아동학대를 주장하는 학부모에게 사과하러 방문한 와이프의 얼굴에 똥 묻은 아기 기저귀를 펼쳐 얼굴을 과격한 학부모를 경찰서에 고소하고 이 글을 적습니다. 나쁜 교사는 처벌을 할 수 있는데 나쁜 학부모를 피할 수 없는 교사들은 어떻게 하나요? 교사도 방어할 수 있는 방패를 제도화해 주십시오 라고 해서 남편이 국민 청원을 하게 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우리가 5만 명이 넘어서 이미 종료가 됐고요. 국회 교육위원회에서 어린이집 교사 보호와 관련 법안 검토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 21일 날 국회 본회의에서 교권보호 4법이 처리가 되었습니다. 네, 문제는 교권보호 4법이 처리가 되고 통과가 되었는데 여기에 보육교사는 빠져 있습니다. 네, 굉장히 좀 안타까고 속상한 그런 <laughs> 내용이긴 하지만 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처리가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0일 날 어제 보육교사들이 모였습니다. 20일 날 세종시 정부종합청사 보건복지부 앞에서 우리가 보육교직원 교권보호 결의대회가 열렸는데요. 전국의 17개 시도 어린이집 교사들 3천여 명이 어제 비가 굉장히 많이 왔죠. 장대 빗속에서 거리에 나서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도적으로 보호를 받지 못하는 현실에서 보육교사의 교권을 보호해달라고 이렇게 호소를 했습니다. 예, 사건이 알려진 후에 이 어린이집 연합회가 세종 지역에 있는 어린이집 보육교사 3천여 명을 대상으로 해서 긴급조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사흘 만에 100건 가까운 교권 침해 사례가 접수되었던 그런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부모는 지금 현재 우리 아이가 학대를 받았다라고 한 게 아니라 벌써 3월 달에도, 3월 달부터 아이가 작은 상처가 났는데 막 폭언을 선생님한테 하게 하고 또 굉장히 예민한 반응을 보였죠. 예, 물론 내 아이가 상처를 나거나 다칠 때는 속상하죠. 그렇다고 해서 내 아이를 보육하고 있는 선생님한테 폭언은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교사가 아이를 때렸다고 의심했다가 아닌 걸로 판병을 되니까 한 달간 또 아이를 출석시키지 않은 그런 학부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번에 또 이렇게 똥기저귀를 펼쳐서 선생님한테 던진 그런 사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가 학대를 받았다라고 그렇게 주장하는 학부모라면 3월 달부터 그렇게 주장을 했다라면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지 말아야 되는데 계속 지금 보내고 있으면서 선생님을 이렇게 힘들게 했던 그런 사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물론 정확한 거는 지금 경찰서에 신고를 했고 또 학부모도 112에 신고를 했고 그래서 이 사건들은 양쪽에서 아마 조사가 다 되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조사가 되어지고 그러면 결과가 나오겠죠. 우리 선생님들이 이렇게 거리에 나와서 제도적으로 보호를 받지 못하는 현실에서 얼마나 속상하고 힘들겠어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거리에 나와서 우리가 목소리를 낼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사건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어제 이런 사건 이후 그 다음에 서희초등학교 또 선생님의 어떤 목숨을 끊은 안타까운 사건, 예, 이런 일로 인해서 오늘 교권보호 4법이 통과가 됐습니다. 네, 아동복지법, 아동학대 처벌법 이런 것들을 개정을 해야 사실은 교권보호 4법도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권보호 4법이 통과됐다고 해서 우리가 안심을 할 게 아니라 사실은 그 안에 있는 교권보호를 위한 우리가 아동복지법이라든가 아동학대 처벌법 이런 것들도 우리가 시급히 개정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중요한 거는 우리가 보육교사들이 빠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육교사들이 빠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된 우리가 후속 조치가 또 마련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우리 보육교사들이 또 안심하고 정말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아이들의 어떤 생활 지도를 위한 우리가 훈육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상황에 놓여 있을 때 정말 아이가 우리가 올바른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우리 선생님들이 또 지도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선생님들 힘든 일이 있겠지만 또 이렇게 또 학부모로부터 또 이렇게 힘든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또 경험했던 그런 선생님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선생님들 화이팅 하시고요. 우리 보육교사들도 또 이렇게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조치가 또 앞으로 마련이 돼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선생님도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